진실로 최근 이정후 선수의 인기는 날로 급상승하고 있습니다. 잘생긴 외모는 물론이거니와 팀에서 핵심 타자로서 3번 타순 중견수 자리를 완벽하게 책임지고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다 알고 계시는 개인 팬클럽 호리건스도 그 영향력이 더욱 확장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는 웹사이트까지 개설하여 자신들의 사진을 올리고 회원가입도 받으며 우리가 그토록 관심 가졌던 가발과 티셔츠도 판매하는 코너를 마련해 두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2년 후 옵트아웃 조항이 포함된 계약을 언급하며 빠른 재계약이 필요하다는 이야기까지 구단에서 나오고 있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정후 선수가 꾸준한 모습을 보이며 서서히 기량을 끌어올리고 있는 모습에 대한 현지의 다양한 반응. 특히 이제는 상대 투수들이 직구로 승부하겠다는 의지로 계속 공을 던지지만 이정후 선수는 뚜렷하게 공을 끝까지 주시하고 정확히 타격할 때는 몸을 재빠르게 돌려 2루, 3루 적시타를 연발하는 최상의 컨디션 상황을 전달해드리려고 합니다. 후리건스의 인기가 전국적으로 확산되었습니다. 심지어 홈페이지를 통해 단체 구매하는 페이지를 구축하고 응원 소품까지 준비해서 매 경기마다 따라다닐 정도인데요. 열성 팬들이 타는 리건을 언어유희로 만들어 후리건이라는 이름을 지었고 머리에 불꽃이 활활 타오르는 형태의 머리띠를 맨다고 합니다. 현지 중계진도 엄청난 관심을 보이는 모양입니다. 팬클럽 대표인 카일 시뮬리 씨는 결성 배경에 대해 이렇게 설명합니다. 원래 작년부터 다 함께 경기를 관람할 예정이었습니다. 아쉽게도 작년에 이정후가 부상당하는 바람에 올해로 미뤄졌지만 우리는 매 경기 딱 51명만 모아서 현장에서 응원합니다. 이정후의 등번호 51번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만큼 우리는 진정한 팬클럽이며 이정후의 진심입니다. 구단 공식 SNS에 이정후 선수가 활짝 웃는 사진 한 장을 게시하면서 여러분은 알고 계신가요? 이정후가 웃는 것을 보면 여러분도 웃게 된다는 사실이 과학적으로 증명되었답니다. 라는 코멘트를 달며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는데요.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이정후의 사진이나 글은 하루도 빠짐없이 올리는데 가장 최근에는 아예 이정후 사진에 바람의 손자라고 한국어로 코멘트를 달며 이정후 선수의 별명을 확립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인기는 단순히 외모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한국에서의 실적과 화려한 외모를 뒷받침해주는 실력이 뒷받침되기 때문에 구단에서도 이렇게까지 지원해주고 있는 것인데요. 실제로 당장 미디어 쪽에서는 안타 공장장으로 취임했다는 우스갯소리가 나올 정도로 경기장을 통쾌한 소리로 가득 채우는 역할을 홀로 감당하기도 했습니다. 24일 마이애미전에선 4타수 3안타를, 25일 경기에서는 첫 타석부터 투수의 초구 몸쪽 포심 패스트볼을 그대로 받아쳐 우익수 방면 1타점 2루타를 기록하기도 했죠.
요즘은 투수들과의 심리싸움에서 우위를 점하기 위해서라든지 타격 패턴을 복잡하게 만들기 위해서라든지 등의 다양한 이유로 좀 더 적극적인 플레이를 하며 초구부터 공을 치거나 아예 제대로 승부할 때는 풀카운트까지도 가는 경우가 있을 정도로 이정후는 상당히 노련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점도 눈에 띕니다. 그런데 이렇게 슈퍼스타가 탄생하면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열성 기자들의 도발적인 질문들도 감독과 이정후 선수를 괴롭히기 시작합니다. 이정후 선수는 이마저도 저 영어 잘 못해요 라며 매력적인 미소를 지어주고 자리를 떠나는 센스를 보여주고 있지만 감독을 향한 기자들의 질문들은 계속 수위가 높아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마이애미전이 끝나고 진행된 인터뷰에서는 멜빈 감독이 질문을 던진 일본인 기자에게 단호한 한마디로 일침을 가한 모습이 현재 화제를 모으기도 했습니다. 최근 일본에서는 이정후 선수가 미국 프로야구에서 활약하자 여러모로 비슷한 점이 많다며 이정후를 일본의 간판 스타인 스즈키 이치로 선수에 비유하는 평가가 나오기도 했는데요. 최근 이정후 선수가 눈부신 활약을 하자 일본 기자 중 이를 못마땅하게 여기는 한 사람이 기자회견에서 멜빈 감독에게 질문을 던진 것이었죠. 베이스볼 킹구지 기자는 밥 멜빈 감독에게 묻습니다. 이정후는 어린 시절부터 스즈키 이치로를 동경했다. 한국 프로 시절뿐 아니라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입단 후에도 등번호 51을 선택하지 않았나. 하지만 아직 한국의 이치로라는 표현은 이정후에게 과분한 것 같다. 멜빈 감독은 어떻게 생각하냐? 라는 질문이었는데요. 멜빈 감독은 통역사의 말을 듣자마자 어이없다는 듯 한번 빙긋 웃더니 말합니다. 가장 인상적인 점은 이정후는 매 시리즈마다 인생에서 처음 만나는 전혀 모르는 투수만 만나고 있는데도 삼진은 당하기는커녕 제대로 승부 보며 안타를 쳐내고 있다는 점이다. 그 점이 매우 인상적이다. 나 스스로도 이치로를 지도했던 감독으로서 나는 그의 모습 모든 것을 알고 있다. 하지만 단언코 말하겠다. 이정후 같은 선수는 내 야구 인생 30년에 처음 본다고 말할 수 있다. 아마 일본에서도 이정후 선수에 대한 관심이 많아서 질문한 것이라 생각하겠다. 라고 말해 일본 기자를 입을 다물게 만들었죠. 선수는 감독을 잘 만나야 그 재능도 꽃을 피울 수 있다고들 하죠. 밥 멜빈 감독이 이정후 선수에게 딱 그런 것 같아서 너무 다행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도 잘 아시는 것처럼 밥 멜빈 샌디에이고 감독은 김하성 선수도 지도하며 김하성의 루키 시절 적응을 지켜보며 세계적인 선수로 키워낸 멋진 은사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한국인 선수와 그 문화에 대한 이해도 상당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멜빈 감독은 정은 인성적 측면에서 어떤 것도 걱정할 필요가 없는 리스크 프리 선수다. 어쩌다 이런 선수를 만났나 모르겠다 싶을 정도로 고맙다. 정후는 경기 흐름을 바꾸는 멋진 타격을 보여주고도 더그아웃에 돌아오면 곧바로 패드를 꺼내 타격 자세와 주루를 분석한다.
그는 진정한 프로다. 라고 극찬하죠. 실제로 이런 복귀 덕분인지 이정후는 웬만하면 같은 실수는 반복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 번 이상 만났던 투수들에게는 삼진도 거의 없을 정도인데요. 실제로 이정후의 타석당 삼진 비율은 9.1%로 리그 전체 1위에 올라 있습니다. 이정후는 현재 루키 중에서 제일 잘하는 수준을 뛰어넘어 메이저리그 전체 타자를 통틀어 최고 수준의 타격을 펼치고 있는 것입니다. 멜빈 감독도 덩달아 신나합니다. 기자회견에서 삼진 아웃에 대해 말할 때는 이정후는 타석에 들어가서 스윙을 할 때면 무조건 안타를 쳐낸다고 생각하고 치는 것 같다. 이정후가 타석당 삼진 비율 1위에 오른 건 정말 놀라운 일이다. 이런 강점은 이정후의 일부일 뿐이다. 올 때부터 잘할 줄은 알았지만 KBO에 비해 수준이 높은 리그인 메이저에서 이런 결과를 낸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일 것이다. 게다가 전혀 모르는 투수들을 상대하는 데 나온 수준이 정말 인상적이라 말할 수밖에 없다. 작년부터 이정후에 주목한 기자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이정후의 공을 맞추는 기술은 최고 수준이다. 라고 덧붙였죠. 특히 미국 해설진들은 우리가 한국에서 너무 자주 또 쉽게 봐서인지 알아채지 못했던 이정후의 타격폼에 대해서도 감탄하며 특집 방송을 쏟아냅니다. 골프 스윙을 하듯 몸쪽 가까운 곳에 낮은 공을 타격하고 그날 우전 안타를 생산하며 극강의 콘택트 기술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실제로 미국 매체 블리처 리포트는 마이애미전 안타 하나를 슬로우 모션으로 만들어 분석하며 특집 방송을 제작하기도 합니다. 이 타석은 마치 KBO 리그 시절 보여줬던 LG 트윈스 고척전과 비슷한 장면이었는데요. 당시 이정후는 임창구의 몸쪽 낮게 날아오는 공을 안타로 만드는 타격을 선보인 적이 있죠. 미국 중계 아나운서도 이 경기 영상을 활용하며 이번 애리조나전 타구와 비교하며 말합니다. 수비할 때 이정후의 발을 보면 바닥을 미끄러지듯 하면서 그와 동시에 방망이를 휘두른다. 공중에서 무브먼트를 하면 골프 스윙했다고 봐도 된다. 그런데 골프공이 정지 상태가 아닐 뿐이다. 그 공은 시속 90마일, 약 144.8km의 속도로 가라앉고 있었다. 다른 타자들은 전혀 건드릴 수 없는 공을 이정후는 기어이 건드려 만들어내는 안타다. 믿을 수 없는 배럴 컨트롤이 대단하다. 라고 극찬하며 말했죠. 그러면서 덧붙입니다. 선수들은 가끔 재밌는 장면을 연출할 필요가 있다. 꼭 충격적이거나 드라마틱한 것이 아니어도 이런 장면은 더 많은 세상 사람들에게 세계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을 소개할 기회를 만든다. 문제는 남들은 만들고 싶어도 만들지 못하는 장면을 이정후는 수없이 많이 만들 수 있다는 데 있다. 정말 믿기 어렵다. 라고요. 실제로 현재 매체들은 입을 모아 이정후는 샌프란시스코가 수표책을 들여서라도 데려와야만 했던 선수임에 틀림없다.
팀의 분위기를 180도 바꿔놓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정후 선수는 안타깝게도 코치는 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스스로의 타격 비결에 대해 공이 보이면 휘두르면 된다 라고 말해 동료들을 허무하게 만들었다는 비하인드 스토리가 나오는 걸 보면 말입니다. 아무래도 그렇게 일을 단순하게 생각하고 바라보는 성격 덕분에 주변 환경까지 적응한 이정후가 요즘 더욱 마음 편하게 스스로에게 집중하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낯선 메이저리그 투수들의 공에도 충분히 대처되는 콘택트 능력과 빠른 발, 그리고 냉정하고 침착하면서도 얼굴에서 멋진 미소를 잃지 않는 멘탈 관리를 적절히 활용해 선전하고 있는 이정후 선수가 오는 5월에도 몸 건강, 마음 건강한 행복야구하길 기원하며 오늘 방송을 마칩니다.